네, 유선상으로 질문이 있어서 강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 질문인가 하면은요, 제가 한번 이미지 사이즈를 먼저 확인해 볼게요. 자, 인치로 확인해서 보니까 가로가 이십사 인치, 높이가 이십 인치, 그 다음에 해상도 resolution은 이백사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이미지를 이제 예, 인화를 하려고 그래요. 인화를 하려고 그러는데, 에, 이제 뭐 과거에 에, 이렇게 좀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 조금 십일 알이 넘어가는, 에, 십육 알 이상, 에, 뭐 또 이십 알, 또 삼십 알, 에, 이런 그런, 음, 큰 사이즈의 이미지들을 우리가, 에, 출력, 인쇄를, 인화를, 에, 하다 보면은요, 어, 한 번에 마음에 들게, 에, 나오면 좋은데, 그렇지 못한 경우도, 에, 우리가 많이 경험을 해 봅니다. 그래서 좀 염려스러워요. 한 번에 이렇게 큰 사이즈로 인화를 하기가 좀 염려스럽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어, 인화를 했을 때, 인화를 했을 때 어떻게 나와줄지, 나와줄지, 에, 확인을 크게 뽑지 않고도 확인을 해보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 방법이 뭔가 하면은요, 에, 일정 부분, 내가 확인하고 싶은 부분, 그 부분만 우리가, 에, 이렇게 선택을 해서, 선택을 해서 그 부분만, 에, 작게 한번, 에, 인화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영역 부분만, 에, 내가 실제로 어떻게 나올지, 에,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오십칠 사이즈, 뭐 사십육 사이즈, 뭐 요렇게 인화를 하다 보면 인화 비용도 덜 들고 실제로 나왔을 때 이게 어떻게 나오는구나 하고 미리 확인을 해볼 수 있는, 테스트 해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에, 오십칠 사이즈로 에, 뽑아서 확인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요, 자, 방금 전에 확인을 했듯이, 자, resolution 값, 해상도 값을, 예, 미리 확인을 해, 해보셔야 됩니다. resolution이 지금 이백사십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파일에서 new, 신규 파일을 하나 만듭니다. 자, 오십칠 인치라 그랬어요. 그죠? 세로가 오 인치, 높이가 칠 인치. 자, resolution 이백사십. 요거를 꼭 맞춰줘야 돼요. resolution 값이 달라지게 되면은요, 일 대 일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안 됩니다. 그러니까 레, 레, 어, resolution 값을 원본 이미지하고 동일하게 맞춰줘야만이 일 대 실제로 출력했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오케이를 합니다. 오케이를 하면은 오십칠 인치 해상도가 이백사십인 오십칠 인치 신규 파일이 이렇게 하나 나오, 나옵니다.
자, 요거를요, 전부 선택을 하세요. Select에서 All 전부 선택하신 다음에 Edit에서 카피, 복사를 합니다. 자, 복사를 하시고 출력하고자 하는 이미지로 와서 갖다 붙이세요. Edit에 Paste 갖다 붙입니다. 자, 그러면 에, 요만큼의 크기가 실제로 출력을 인화를 하게 되면은요, 오십칠 사이즈 이미지로, 사진으로 우리가 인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동 툴을 가지고 내가 확인해 보고 싶은 영역, 특별히 염려스러운 영역, 그런 부분을 찾아서 자, 위치를 시키세요. 예를 들어서 뭐 이 부분, 어, 이 부분은 뭐 이렇게 확인 한번 해보고 싶다. 자, 그러면 갖다 놓으시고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레이어 일, 자, 레이어 일 갖다 붙인 오십칠 사이즈 썸네일 이미지 클릭을 하세요. 클릭하시면 화면상에 이렇게 선택 영역으로 잡힐 겁니다. 자, 선택 영역으로 잡히고 나면은요, 그 다음에 레이어 일에 눈을 끄시고 원래 이미지 활성화를 시켜주세요. 클릭을 해서 활성화를 시켜주세요. 선택 영역은 지금도 이렇게 계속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출력을 해서 인화를 해서 확인을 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선택 영역이 살아 있으니까 바로 Edit에 카피를 합니다. 복사를 해요. 자, 그러신 다음에 파일에 New, 신규 파일로 가시는 거예요. 신규 파일로 가시면은요, 지금 복사를 한 이미지의 가로 세로 크기와 resolution 값 이런 것들이 동일하게 설정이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케이를 하세요. 오케이를 바로 오케이를 해주시면은요, 이게 바로 예, 오십칠 사이즈 resolution 이백사십인 이미지가 돼요. 자, 여기다가 우리가 방금 전에 복사를 해두었던 이미지를 갖다 붙입니다. Edit에서 paste 하는 거예요. Paste 하시면은 자, 이미지가 이렇게 에, 올려지겠죠. 그래서 요 이미지를 요 이미지를 저장을 해서 저장을 해서 에, 이제 뭐 출력소나 뭐 현상소 에, 이런 데 가셔서 아니면 뭐 인터넷상으로 에, 주문을 에, 하시면은 에, 이제 오십칠 사이즈거든요. 자, 요 사진된 결과물을 확인을 하시면 에, 요 부분은 실제로 우리가 원래 사이즈 이십 알로 인화를 했을 때하고 요 부분만큼은 동일하게 나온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에, 뭐 십육 알 이상 뭐 대형 사이즈의 사진을 인화하시고자 할 때 어떻게 나올지 좀 염려스럽다, 궁금하다, 에, 미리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다, 자, 하실 때는 에, 비용적인 문제도 그렇고 또 시간적인 문제도 그래서 좀 부담이 가죠. 이럴 때 에, 이런 방법으로 내가 염려가 되는 부분만 작게 한번 에, 인화를 해서 확인을 해 보시는 것도 에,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뭐 안 되시는 거 있으면 다시 한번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